Smashing.
Plant the bomb at a site.
세네 둘.
Deploying utility.
하나 뒤.
여기 조심. 여기 소리 난 것 같아 지금. 하나 돌아온다.
야, 앞에.
하나 돌아오는 것 같아.
기절이야 돈.
Lethal out.
All enemies have been eliminated.
죽여야지.
Nice.
Smashing.
또 운네 앤빌 고수인데 이제.
<laughs>
나중에 이제 그거 방벽으로 머리 찍어버리시죠.
아, 이거 진짜 집탄율이 쓰레기야. <laughs> 경기가 좀. A로 많이 빠졌다. A로 많이 빠졌어.
Deploying utility.
아, 애들 쳐맞았는데.
I've got the objective.
여기 하나 있어 지금.
여기 하나.
Bombs armed. See it through.
이렇게 못 가 어차피 내가 여기 있어가지고 지금. 뒤에 길이 있나?
All targets eliminated.
그 길이 있구나.
Great work.
씨발 여기 길이 있었네.
얘 뭐냐? <laughs> 왜 나 여기 방벽 있는데 왜 뛰어온 거지?
That'll do.
저 B 쪽이 A 쪽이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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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씨.
Deploying utility.
마랑 마랑 왼쪽으로 하나 돈다. 왼쪽. 여기 여기.
됐다. 끝에 설치된다 이거.
여기 여기.
아, 이거 왜 깼어 이거?
We've armed the bomb. Defend it.
대가리 맞아 뒤집 뻔했네 이거.
아! 장전! 아!
Go there.
장전! 여기 개피!
All enemies have been eliminated.
나이도?
I needed that. I'll take that.
앞에 있다.
역적.
여기도 있어 여기.
개피 여기 개피.
Move here.
방벽 칠 수 있어요?
팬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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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 많아 많아.
Lethal out.
그러면 방벽 좀 쳐줘.
네.
아니 안 쳐도 되겠다. 내가 여기다가
All enemies have been eliminated.
뭐야? 저격총 좀 써보려고 그랬는데.
설치해야 되는데. 씨.
아, 저격총 좀 써보려고 그랬는데.
Halfway home. We're on the defense now.
A다.
Lethal out.
A 왔다.
아, 하나 개피. 로닌 개피인데.
Move here.
야, 하나 살린다.
Need help.
나이스.
이게 맞네. 아.
Stop messing around.
그리고 여긴데?
아유님 근처. 아, 어때님 근처.
하나 더, 하나 더.
<laughs> That's what you get.
하나 더.
Deploying utility.
어!
We've been wiped out.
아, 씨발!
<laughs> 아, 씨발! 욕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A로 안 오겠지?
좆됐어.
Deploying utility.
저기 하나 있다. 하나 있어. 여기 여기 여기.
충으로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. 오 씨발 뭐야 이거.
폭폭폭.
멍청하네.
Lethal out.
에이. 나이스. 갓건인가 이게 바로?
중앙에 둘.
여기다.
Lethal out.
여기 애들 여기 많아요.
Move here. Deploying utility.
아, 이 새끼 뭐야? 여기 있었네, 이거?
잡았어.
하나 다운 여기.
살릴 것 같은데?
공태 오른쪽. 오른쪽.
아, 안 들어가죠.
살리고 있었어. 살리고 있어.
가운데 있다.
살리고 있어.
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가죠.
살리고 있어. 살리고 있어.
아, 여기도 있는데.
여기 뒤치기 안 돼요?
Go here.
내가 저 가려고.
빠진다 빠진다 빠졌다.
아. 두 명이야, 두 명.
아, 잡았는데. 여기 살린다, 살린다.
Against all odds, eh?
에.
저기 제 클립 하나 있거든요. 그거 하나 믿어봐야겠어.
뭐야, 이거.
<laughs>
<laughs> 와, 아니, 씨발, 이러면, 아니, 씨발, 뭐야.
Obvious.
이거다!
와, 야, 갖다 대주네, 그냥.
이게 앤빌 포스인가?
Enemies planted the bomb.
<laughs> 얼마, 아, 이게 팩인가, 이게 막.
Stop them.
어디다 소리지?
A야?
B 아니야?
B 아니야?
B 같은데?
B?
판 깔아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
응. 네, 벌써 이미 벌써 다 났어.
We found the bomb.
Enemies behind us.
All friendlies eliminated.
Deploying.
A인 것 같은데.
이쪽으로 안 와.
간다. A로 둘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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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개핀다. 그죠.
Lethal out.
다운.
아, 씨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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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살린다, 누구 살린다.
개피야, 개피, 개피. 들어가, 들어가.
We found the bomb.
붙을 뻔했다.
All targets eliminated. Great work.
야, 씨발, 하나도 없지만.
샷건으로 다 잡네 그냥.
Nice and easy.
이 적팀.